안녕하세요. 흔히 말하기를 매실장아찌라고 불리는 매실 당절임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설탕을 4kg 준비했거든요. 그러면 30%니까 4 곱하기 0.3, 1.2kg을 넣어서 잘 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실온에 하루 정도 둡니다. 그러면 그 다음날 보면 매실의 수분이 이렇게 다 빠져나왔습니다. 그때는 설탕을 골고루 저어준 다음에 하루 보관합니다. 이 물을 체에 따라 걸러버립니다. 그래서 이 물은 매실 당절임에 쓰지 않고요. 이 물은 따로 이용하세요. 그래서 완전히 녹도록 이렇게 하신 뒤에 냉장고에서 숙성합니다. 냉장고에 둘 때는 반드시 설탕이 골고루 잘 녹았는지 확인하세요. 청주 한 컵을 넣어주시면 보관에 도움이 됩니다.